2026년형 지프 체로키는 오랜 시간 동안 SUV 시장에서 존재감을 보여온 모델이지만 이번에는 이전 세대와는 완전히 다른 패러다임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새롭게 재탄생한 2026 지프 체로키의 디자인, 성능, 기술, 주행 감각, 그리고 실제로 이 차가 한국 소비자에게 어떤 매력을 줄 수 있는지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함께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2026 지프 체로키의 첫인상은 강렬함이라는 단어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전면부에 배치된 지프 특유의 seven slot 그릴은 이전보다 날렵하게 다듬어졌고 LED 헤드램프는 한층 더 얇고 공격적인 스타일로 적용되어 전체적인 인상을 더 현대적이면서도 스포티하게 만들어줍니다. 측면 실루엣은 더욱 견고한 SUV 형태를 강조하면서도 공기역학을 고려해 라인을 다듬었고 휠 디자인 역시 프리미엄 감성을 높여주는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19인치부터 21인치까지 선택 가능한 휠은 체로키의 존재감을 더욱 키워주는 포인트입니다. 차량 후면부는 이전 모델보다 훨씬 더 와이드하고 안정감 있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리어 램프 역시 날카로운 LED 라이트 구조로 새롭게 구성되면서 시각적인 볼륨감을 살려줬고 범퍼와 배기구의 형태도 오프로더 SUV다운 강인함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2026 체로키는 현대적인 감성과 지프만의 전통적인 오프로드 아이덴티티를 조화롭게 결합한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이번 체로키는 기존 지프라는 브랜드가 가진 투박한 이미지를 벗어나 훨씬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선보입니다. 운전석 앞에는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가 자리 잡고 있고 중앙에는 최신형 Uconnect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된 대화면 터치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터치 반응 속도와 시스템 구조는 더욱 직관적으로 개선되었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기본 지원됩니다. 실내 소재도 큰 변화가 있는데 상위 트림에서는 천연 가죽, 우드 트림, 그리고 메탈릭 포인트가 적용되며 전체적인 고급감이 확실히 업그레이드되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 소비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요소인 넓은 실내 공간은 2026 체로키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2열 공간은 legroom과 헤드룸 모두 넉넉하게 제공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고 2열 시트의 각도 조절 기능도 탑재되어 여행이나 캠핑 시 더욱 편안한 자세를 만들 수 있습니다. 트렁크 적재 공간 역시 확장되어 더 많은 짐을 실을 수 있고 2열 폴딩 기능을 활용하면 거의 플랫한 적재 공간을 만들어 캠핑 장비나 큰 화물을 싣기도 편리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성능 부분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6 지프 체로키는 두 가지 powertrain으로 공개될 가능성이 높은데, 하나는 2.0 터보 엔진 기반의 가솔린 모델, 또 하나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된 친환경 powertrain입니다. 가솔린 모델은 약 270마력 내외의 출력을 제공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의 보조를 받아 더욱 부드러운 가속과 향상된 연비를 제공합니다. 한국 소비자들이 점점 하이브리드 차량에 관심을 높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체로키의 하이브리드 버전은 국내에서도 큰 주목을 받게 될 것입니다. 지프하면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오프로드 기능입니다. 2026 체로키 역시 지프의 off-roader DNA를 그대로 이어받았습니다. 강화된 서스펜션 시스템과 지형 맞춤 주행 모드, 그리고 향상된 사륜구동 시스템은 험로에서 뛰어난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눈길, 빗길, 자갈길, 모래길 같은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하며 trail rated 모델의 경우 더욱 극한의 오프로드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물론 한국의 도심에서는 이런 강력한 오프로드 능력을 사용할 일이 많지 않지만 이 차의 매력은 도시에서의 편안함과 오프로드에서의 강인함을 모두 갖고 있다는 점입니다. 주행 감각을 살펴보면 2026 체로키는 이전보다 더 정숙해지고 부드러워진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차체 강성이 높아지고 서스펜션 세팅이 개선되면서 일반 도로에서의 안정감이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스티어링은 더 정교하고 반응성이 좋아졌으며 고속도로에서도 흔들림 없이 안정된 느낌을 제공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초기 가속이 더 빠르고 조용해져 도심 주행에서 매우 큰 만족감을 줍니다. 안전 및 편의 사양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ADAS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며 차선 유지 보조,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안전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자동 주차 기능도 지원되어 좁은 한국 도심 환경에서도 매우 높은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원격 시동, 스마트폰 앱 연동, OTA 업데이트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차량 관리도 더욱 스마트해졌습니다. 이제 한국 소비자 기준에서 이 차의 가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프는 한국 시장에서 꾸준한 팬층을 갖고 있지만 일부 소비자들은 가격과 유지비 측면에서 부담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2026 체로키는 효율적인 powertrain과 강화된 연비, 그리고 개선된 품질 덕분에 비용 대비 가치가 한층 높아졌다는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실내 고급감과 기술적인 완성도는 기존 지프의 약점을 보완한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도심에서의 편안함과 다양한 활용성, 주말에 즐기는 가벼운 캠핑과 오프로드 주행까지 모두 가능한 만능 패밀리 SUV를 찾는 소비자에게 2026 체로키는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2026 지프 체로키는 디자인, 성능, 실내 고급감, 기술력 등 모든 면에서 크게 성장한 모델입니다. 기존 체로키 팬들에게는 만족감을 줄 것이며 새로운 SUV를 고민하는 소비자들에게는 충분히 경쟁력 있는 옵션이 될 것입니다. 도심과 자연을 모두 즐기고 싶은 한국 소비자들에게 이 차는 자신만의 스타일을 보여줄 수 있는 특별한 SUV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2026년 형 토요타 랜드크루저는 단순한 SUV가 아니라 전 세계 오프로드의 상징이자 신뢰의 아이콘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더욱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로 완전히 새로워진 2026 토요타 랜드크루저가 어떤 변화와 감동을 담아 돌아왔는지 실제 오너의 시선처럼 생생하게 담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찾아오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더욱 강력해진 디자인, 혁신적인 기술, 그리고 랜드크루저만의 전통을 그대로 이어가는 주행 감성을 중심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처음 차를 마주했을 때 느껴지는 인상은 한 단어로 압도적입니다. 각이 살아있는 터프한 외관과 더 세련된 라인 덕분에 이전 세대보다 훨씬 현대적인 분위기를 뿜어냅니다. 전면부의 LED 헤드라이트는 기존보다 한층 날카로워졌고 상징적인 그릴 디자인은 오프로드 SUV 강인함을 직관적으로 보여줍니다. 2026 랜드크루저는 크기와 비율에서도 균형감을 잃지 않으면서 존재감을